안녕하세요. 날아라 밀리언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현대 더뉴그랜드스타렉스 3밴 디젤 되겠습니다. 이 차량 청색, 남색이라고도 하고요. 이 차량 가격 1450만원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19년도에 최초 등록됐지만 연식은 20년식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10만 9천 킬로고요. 1년 평균 15,000에서 2만 정도 주행한다 했을 때 딱 2만 킬로 정도 평균 주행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적재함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적재함 공간 굉장히 넓고 쾌적한 모습 되겠습니다. 여기 부분은 다소 이렇게 끓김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지만 바닥면은 전혀 오염되지 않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판넬밴, 타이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는 90% 이상 거의 신품급 타이어입니다. 90% 이상 남아있는 신품급 타이어고요. 앞 타이어도 살펴보겠습니다. 앞 타이어 역시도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차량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정말 깔끔합니다. 운전석 도어 되겠고요. 시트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된 편입니다. 실내 핸들, 그리고 실키로수 10만 9,589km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이나 후방 카메라는 순정으로 들어가 있지 않고요. 이렇게 오디오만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열선 통풍도 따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옵션은 다소 빠져 있지만 차량 컨디션 누유 누수 없고요. 굉장히 차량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블랙박스는 기존 사용하시던 고객님이 사용하시던 블랙박스 달려있고, 하이패스는 따로 단말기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 스타렉스 3밴 차량 관심 있거나 필요하신 분은 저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날아라 밀리언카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차량 성능 점검까지 해서 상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현대 더뉴그랜드스타렉스 3인승 디젤 밴 스타일 등급이고요. 이 차량 장점 세이프6 가입되어 있습니다. 보통 1개월에 2000km 가입되어 있는데 세이프6는 6개월에 10,000km 정도까지, 6개월에 10,000km까지 성능 보증이 되고 1개월에 2000km보다 보증 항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범위가 넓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고객분들도 좋고 저희 판매하는 판매자 딜러한테도 굉장히 좋은 세이프6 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완벽 상품화되어 있고요. 1450만원, 19년 최초 등록에 20년 최초 20년식 각자고요. 주행거리 10만 9천 킬로. 청색, 남색입니다. 9월 10일에 입고된 차량이고요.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엔진룸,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열선 통풍은 따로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지 않고요. 조수석, 그리고 운전석, 그리고 적재함 공간 되겠습니다. 핸들 컨디션은 너무 좋고요. 오디오, 후방 카메라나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들어가 있지 않고요. 운전석 도어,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룸미러, 그리고 적재함 공간까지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성능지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고요. 이 차량 특이사항 내차 피해 이력 두 번 있는데 두 번 합쳐서 90만원입니다. 두 번 합쳐서 90만원이면 굉장히 경미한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차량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밀리언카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